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오늘 뭐 할 거냐, 맞다. 오늘 너프건이 할 겁니다. 이게 진짜 길게 나가거든요. 봐봐요. 먼저 총알 넣은 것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총알을 넣, 이 총알은 그거 무슨 맞다.
이 총알은 어디서 샀어요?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이거는 미리 집에 있던 거고. 아, 아 맞다. 이, 이거 파란색은 뭔지 알아요? 파란색은, 파란색은 맞다, 맞다. 파란색은 그냥 제가 스티커로 꾸민 거예요, 그냥. 아무튼, 아무튼, <clears throat> 아무튼, 이 총알 넣는, 넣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자, 사람한테 절대 쏘면 안 되는 거 알죠? 자, 빨리 하죠. 꾹꾹! 이거 꾹 잘 눌러야 됩니다. 이게, 이게 잘 안 나가서. 하지만, 하지만 잘, 잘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라도 나올 잘 나가니까, 그래서 꾹꾹 나는 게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자, 총알! <clears throat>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시작!
네.
잠깐만요. 순간이동, 뿅! 자, 순간이동 했습니다. 아, 그리고 자, 찾다. 자, 장난 돼 있네요. 봐봐요. 자, 짜지면 잠깐만요. 이렇게 다, 이러면 안 나가야 돼요. 하지만 막 이렇게 휘어져서 나가요. 자, 아무튼, <clears throat> 바닥, 어, 어디 맞추면 잠깐만요.
어디 맞출 거예요?
자, 여기서 일단 장전을 하려면, 이렇게, 원래, 원래 제가 어, 어릴 땐, 어, 힘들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커서 잘 수 있으면 쉽게, 쉽게 했고, 그, 그리고 이 수가 써보겠습니다. 오늘 엄청 멀리 나갑니다. 슛! 어, 너무 멀리 나갔네요.
오, 다시 해볼까요?
엄청 멀리 나가죠. 저, 총알 안 보이죠? 확대! 확대해서 두 배 확대. 보이죠? 조금. 보이죠?
네.
자.
저 쓰레기통 옆에 있네요.
아, 네. 그럼 쏘겠습니다. 일단 위로! 그, 저, 저, 저 셀을 맞추려고. 아, 졸려. 자, 이제 셀 맞추겠습니다. 더! 한 번 더 도전!
오.
맞췄다! 맞췄습니다. 장전! 발사!
우와, 또 맞았다.
후. 자, 또 맞췄습니다. 잠깐, 이젠 총알이, 오케이, 두 개 남았습니다. 이젠 진짜 잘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잘, 심을 잘 보고 해야 됩니다. 아, 맞을 뻔했는데. 맞췄어요?
아, 못 봤어요.
에? 아이, 뭐야. 다 또 써. 휴.
봤었죠?
네? 아니, 아니, 거의 남았어. 아.
오늘 여기서 끝낼까요?
아, 잠깐만요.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다 맞췄으니까. 참, 오늘은 너무 짧게 끝났어요. 하지만, 하지만 너무 짧게 끝나서. 자, 이거 있잖아. 이게, 이게 뭔지 알아? 이게 한번, 이걸 한번, 이거랑 이게 있잖아. 이걸, 이걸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아무튼 이걸 당긴 다음에, 어, 당긴 다음에, 이렇게 막 헐렁헐렁해지거든요. 잠깐. 아, 또 됐어.
자, 이렇게 헐렁해지죠. 하지만 자, 잘못하면 봐봐요. 장난 아니고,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잘 됩니다. 막 헐렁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딱 쏘면 됩니다. 예? 하지만 우린 총알이 없어요, 지금. 하지만, 하지만 총알을 많이 다, 다이소에서 사십 개 샀으니까 여기 안에 보세요. 총알 배당 엄청 많죠? 자, 아무튼, 자, 그럼 총알 다 줍겠습니다. 그 다음 또, 또 보여줄게요. 끝! 너무 섭섭하죠? 자, 그럼 이제 가까, 가까이서 해보겠습니다. 자, 슛! 아, 가까이, 어? 어, 총알 어디 갔죠?
넘어갔어요.
헉, 망했다.
다시, 아, 저기 기둥 위로 올라간, 천장으로 올라갔나 본데요?
에? 거짓말 치지 그 아, 안에 있으면 잠깐만요.
네.
쏠게요, 조심히. 이제, 이제 그, 할 수 없이 그냥 반대편 쏠게요.
안 돼, 안 돼, 사람 있잖아.
사람 말고 바닥.
아니야, 저기 위로, 위로 다시 잡아요.
휴! 이건 다행입니다. 자, 그럼 쏘겠습니다. 한 번 더.
네. 우와.
뿅! 잠깐, 너프건 아직 많으니까. 자, 그럼 쏘겠습니다. 한번. 자, 지금 보이죠? 쏨!
와.
어, 또. 잠깐만요. 한다! 뿅! 우와!
오, 멀리 갔다.
얘가 최고입니다! 최고 기록! 대단합니다. 아, 얘는, 얘는 최고 기록이에요.
네.
이 등.
다 쓴 거 아니에요?
아, 아, 다 썼군요. 자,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끝나요? 진짜 끝나요?
아, 사실은 저기 안에, 저기 안에 그걸 주워야 되니까. 자, 잠깐만요. 이거 총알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자, 저 총알 주시는 시간을 할게요. 자, 잠깐만요. 멈춤! 자, 빨리 다 주워. 그리고 저, 저 안에 있는 총알을 주시면 엄청 멀리 가네.
세 개. <gasps> 지금 멀리 갔다.
이렇게 있는데 저기 안에 있는 총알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안에 있는 총알을, 안에 있는 총알을 꺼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자, 잠깐 따라오세요. 자, 다 주웠습니다. 하나는 저기 안에 들어가서 되죠. 그러니까 제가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이건 지금 갖고 있고, 일단 갖고 있고, 이건 제가 가방, 가방 메고 있고, 자, 가게 가져갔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가져갈 동안 끝! 잠깐만요. 끝! 자, 안에 들어가서 이건 주웠습니다. 자, 하나 넣고, 그리고 오늘, 자, 오늘 여기서 또 뭘 할 거냐면, 자, 잠깐만요. <coughs>
오늘 마지막으로 가방 맞추기 할까요?
아니요? 바로 기관총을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기관총이요?
음, 어떻게 찍어요?
아니요, 거기 바닥에 놓고 쏘지 말고.
이렇게 일부러 한 거예요. 왜냐면 지금 기관총 실수로 장전해서, 자, 꾹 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걸 꾹 누르고 있고, 얘가 계속 <laughs> 펌프질 하듯이 계속 하면 빠바방 됩니다. 드르릉 됩니다. 자, 그러니까 먼저 해주세요. 카메라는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자, 자.
자, 이걸 누른 상태에서 기관총 하겠습니다.
자, 화씨가 빠지지 않게 조심해요. 그럼 다른 방향으로 저기, 아, 좀 저기 말고 저기, 저기, 저기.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아, 빠지면 큰일 나요.
안 빠져요. 자, 한다.
계속 나가도 방금 계속 나가면 봤죠? 자, 그럼 계속 나가는 거 잠깐 자 들고 있어요. 제가, 제가 지금 이거, 아, 아까 계속 안, 죽는 모습 안 보여주는데, 이젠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자, 다 했습니다. 자, 다, 다 주웠습니다. 자, 오늘, 오늘, 오늘 또 뭐 할 것이냐? 바로 이제 그만합니다. 이제 진짜 끝하겠습니다. 방금 끝이 서서 봐도 막 그런, 그런 말 안 하고, 다, 이제 그럼 끝나겠습니다. 진짜 끝, 진짜 끝이에요. 자, 그럼 끝! 뿅! 자, 장, 자, 장난이고, 아까 거. 자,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 여기서 위로 써서, 위로, 위로 이렇게 쓰는 건 못 봤죠? 그럼 쏘겠습니다. 파란색처럼 보라색 맞죠?
네.
위에서 하니까 더 조금 느리게 삭제됩니다. 원래 이렇게 하면 슝 빠르게 로켓처럼 떨어지는 건데, 로켓처럼 원래 떨어지는 게 또 이렇게, 이렇게 됐네요. 제발, 한 번만 더! 저 로켓처럼 떨어져라! 어!
아이고.
방금 로켓처럼 떨어지는데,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거 튀, 아니, 튕겨서 튀긴 거냐? 한 번 더!
잠깐만요, 잠깐만요.
발사!
잠깐만요. 어디냐.
어, 어, 끝났습니다. 다 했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뭐 할 것이냐. 자, 여기 잠깐 여기 그때 있었던 게 있는데. 그리고, 어, 여기 안에 있잖아요. 여기 안에는, 어, 그때, 그때만 잠시만 있었나봐요. 그때 무슨, 제가 무슨, 어떤, 어, 그때 어떤, 여기 그때 열렸는데, 이제 안 열렸네요. 자, 그럼 이제 진짜 끝 하겠습니다. 막, 막 끝이라고 진짜, 막, 그 진짜 끝, 진짜 끝, 이런 말을, 이런 말 진짜입니다. 자, 그럼 진짜, 진짜, 맹세를 걸고 끝 하겠습니다. 끝!